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영 점 영일 퍼센트, 코스닥은 일 점 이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특히 오늘은 코스닥 수급이 괜찮았습니다. 자, 시장 수급을 좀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은 전기전자업종 얼마 전에는 기관들이 먼저 팔아서 단기 상승에 따른 차익 실현 좀 했죠. 그러다가 이 외국인들이 차익 실현을 좀 해보려고 했어요. 그런데 연기금 쪽에서 워낙 강하게 치고 다시 올라오다 보니까 외국인 쪽에서 이 전기전자업종 차익 실현하는 게 좀 여의치 않았는가 봐요. 그래서 눈을 좀 돌려가지고 운수장비 있죠. 이 자동차 업종 이쪽으로도 좀 그동안 많이 올랐었거든요. 이쪽으로 물량을 좀 내놓으면서 좀 조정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럼 관련해서 자동차하고 전기전자업종 차트 좀 보도록 합시다. 일단 현대차 들여다보면은 확실히 한 이 주 전에 비해서 고점 대비 조금 이렇게 내려앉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추세적으로는 아직 이렇게 상승 추세입니다. 따라서 그동안 전기전자업종, 어, 자동차 업종 좀 매수를 하고 싶었는데 단기 많이 상승해서 뭐 마땅히 어떤 진입 시점을 잡지 못하신 분들께서는 이번 기회를 잘 활용해서 이 자동차 업종 좀 매집하는 그런 기회로 삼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아차 같은 경우도 좀 고점을 좀 찍고요. 현재 내려앉아서 조정을 받고 있는 이런 분위기입니다. 이쪽도 이번 기회를 활용해서 그동안 물량을 매집하고 싶었는데 못했던 분들께서는 뭐 적당한 팔만 원 부근 이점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점에서 추가로 좀 발을 좀 담가 봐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전기업종, 전기전자업종 같은 경우 삼성전자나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또 그리고 엘지전자 있잖아요. 이쪽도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서 좀 조정을 해보려고 했어요. 기관들도 뭐 실제 했는데 어, 외국인들이 파니까 연기금에서 쑥 들어오니 마음대로 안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전기전자업종 나눠고 절로 간 건데 어, 이쪽이 전기전자업종이나 이 자동차 업종이나 이게 지금 앞으로는 이 중국보다는 이 미국 시장 있죠. 미국 시장이 어떻게 되는가에 따라서 실적도 많이 바뀔 겁니다. 그래서 요 두 업종의 종목들은 괜찮기 때문에 조정이 온다 그러면 장기적 관점에서 물량을 매집하는 그런 쪽으로 생각해도 됩니다. 이거는 뭐 대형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한번 해보셔도 돼요. 자, 시장 수급을 좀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은 그 외 전기전자업종 이외에도 오늘은 외국인들이 화학업종 많이 매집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업종들도 이렇게 매집을 많이 했죠. 어떤 업종이든 간에 지금은 뭐 멀리 바라볼 때는 다 긍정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시장 수급 좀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이렇습니다. 세력들이 오늘 공통적으로 매집한 종목들이 이렇게 열두 개 종목이 됩니다. 뭐 다 살펴보기는 힘들고 몇 종목 좀 들여다보면은 이완 같은 경우 있죠. 이거는 긍정적으로 검토해 볼 만합니다. 추세적으로도 상승이고 지금은 뭐 충분히 매수할 만한 그런 상황이죠.
또 그리고 엘지화학 같은 경우도 괜찮습니다. 이거 마르케도 이렇게 검색이 됐죠. 엘지화학 같은 경우는 세력들이 공통적으로 매집하는 종목으로 검색이 되는데 고점 대비 좀 많이 내려앉았다 아닙니까? 충분히 긍정적으로 검토를 해 볼 만합니다. 또 그리고 삼성물산 같은 경우는 아직은 추세가 뭐 잡히지 않았습니다. 이 하락 추세의 평범한 구간은 이 전체 구간 중에서 제일 긴 구간입니다. 고점 대비 좀 떨어졌다고 해서 관심을 가져볼 만 돼요. 그런데 이거는 장기적 관점에서 바라봐야 됩니다. 자금 순환을 갖다가 회전을 생각한다 그러면은 이 평범한 구간, 상승 추세의 평범한 구간에 놓여 있는 앞서 본 엘지화학 같은 거 있죠. 아, 이런 것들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또 그리고 엘지, 엘지 같은 경우는 어, 지금 괜찮지요. 상승 추세이고 어, 괜찮죠. 요거는 긍정적으로 검토를 해 볼 만합니다. 멀리 바라볼 때 외국인 투자자들이 우리 한국 시장의 주식을 매집하고 있고, 또 수급적으로 봐도 우리 한국은 어, 선진 증시에 지금 편입하기 위해서, 선진국 지수에 편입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고, 또 외국인 등록제를 폐지하면서 시장에 자유로이 돈이 오갈 수 있도록 이렇게 제도적으로도 장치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보면 거품이 많이 일어나겠죠. 또 그리고 매수 시점으로 본다 하더라도 여러분들께 늘 말씀드리다시피 경제 성장률이 좋지 않다고 놓을 때, 나라가 좋지 않다고 놓을 때, 이때가 바로 지나고 나서 보면 좋은 매수 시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얼마 전에는 한국은행에서 우리나라 올해 경제 성장률을 낮춰 잡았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뭐 삼 개월 만에 오이시디에서 올해 경제 성장률을 이렇게 좀 낮춰 잡았고, 또 내년도도 이렇게 좀 낮춰 잡았다 그래요. 그런데 세계 경제 성장률은 오히려 좋게 잡았다 그러거든요. 음, 그럼 다른 데는 잘 나간데 지금 우리만 지금 잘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시장은 야, 우리 망했다가 아니고 아, 아직은 매수하기 좋은 시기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또 그리고 지금 정부에서도 돈이 늘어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은행에서 금리를 이용해 가지고 시장에 돈을 푸는 그런 어떤 기술적인 방법이 있고요. 또 재정을 갖다가 이용하는 정부에서 돈을 푸는 방법이 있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정권은 이 두 개 아닙니다. 이 두 개가 아니라 돈이 늘어나는 또 다른 하나의 방법, 바로 돈의 회전을 갖다가 늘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정부에서도 회전을 늘리려고 하다 보면 이 세금을 낮추게 되면 사람들의 소비가 늘어난다 일반적으로 그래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개별 소비세를 낮췄습니다. 또 낮춰서 이런 식으로 소비가 늘어날 수 있도록 자꾸 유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난 몇 년간은 계속 이런 거였습니다. 재정으로 아니면은 통화정책을 통해서 시중에 돈을 풀었다 그러면은 앞으로 경제가 성장하고 자꾸 자꾸 돈의 회전이 빨라지게 되면 이쪽에서 돈이 늘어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는 지금 여기에다가 기대를 좀 해야 돼요. 또 그리고 현재 미국이 우리나라 이제 무역 흑자국이 됐다. 우리가 미국한테 이제 돈을 번다 이런 상황이 돼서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중국이 일 등이었는데 이제 미국이 일 등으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미국 같은 경우도 지금 투자를 많이 하려고 진행하고 있죠. 그래서 미국 경제가 잘 되면은 우리나라 기업들 잘 될 겁니다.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무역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어 만약에 세계 경제가 잘 돌아가서 돈이 팽팽 돌아가기 시작하면 다른 어떤 나라보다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 그 뭐 시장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만은 좋지 않을 때 우리가 물량을 싸게 모아갈 수 있는 기간이라 생각을 하고 계속 우리는 하나하나 돈 생길 때마다 뭐 빚내서 하는 건 아니고요. 여윳돈을 계속 주식시장에 묻어둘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